우리는 오늘 쇼핑몰을 구경 갈 거예요. 이거 얼음이 없는 거야? 신기하네.
아이스가
얼음이
다 녹았다.
무슨 크림 같다는데. Where is ice? 뭐지? 그거 같네.
아, 이거 똑같이 사줬는데 걔는 다 씻었어. 나는 아직 멀쩡한데. 니는 이해하지 못해. 이해할 수가 없다.
근데 난 그렇게 찢어지게 <laughs> 물건 안 쓰거든. 나도 이해 안 되는데.
근데 좀 약간 험하게 쓰지 않나?
<laughs> 줌이야, 나도 이해 안 돼. <laughs> 나 안 찢어지게 쓰거든. 난 물건 되게 깨끗하게 쓰는 스타일이야. 운동화도 멀쩡한데.
운동은 자주 안 신는다. 내가 만약에 맨날 신나 이거.
크림 사러 갈까? 선크림을 제가 공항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였나? 백오십 밀리리터 들고 기내 가방에 넣었다가 걸려서 버려졌거든요.
이십.
백이십. 그래서 선크림이 없어요, 제가요.
세부의 바나나칩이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onion and
아, sour cream and onion을 샀어요. 기본을 사야 되는데. 잘 안 보고 샀죠, 또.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그 맛도 먹을 수 있고 기본도 <laughs> 먹을 수 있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초콜릿 사야지. 토블 저기 있는 것 같다. 토블레론. 저희 아빠가 좋아하시거든요. 토블레론 세일해요. 토블레론. 아빠에게 세 개 사드리겠습니다. 어, 아니야, 여기 있다고. 이것도 많이 사면 돼요. 넷 세 개. 이게 뭐지? 근데 타먹는 거 아니야?
응, 핫초코인데 안에 저것도 같이 들어있나?
마시멜로 들어있는 거네. 오레오. 어, 이거 아빠 좋아하는 건데? 오레오. 살까? 치즈.
칠십칠이면 얼마일까요? 칠십칠 페소. 아, 이거는 한국에도 많으니까 초코 과자를 사가겠습니다. 나도 바꿀까?
이것도 뭐라
초코칩.
이거 부서질 것 같아.
응.
그냥 약간 모양.
교환 부탁해요. 여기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았어요. 여기였어요. 응? 응. 초코 과자.
이거는 육십육 점 구면 이렇게 해서 천, 천육백 원밖에 안 하는데.
귀엽다. 응. 귀여워. 오.
근데 얘랑
난 근데 그 초코 과자 많이 사고 싶은데. 그거 딱 맛있고 괜찮대. 이거랑 초코 과자.
초코 안 좋아하는데 저 과자 너무 맛있던데. 사실 내 주변에 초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
주변 사람들 잘 안 챙겨. 챙겨줘봤자 이게 맛있니 맛없니 이따위 소리만 하고.
음. <laughs> 그러시지 마세요. 알겠시겠죠? 이거 새우깡이다, 야. 새우깡.
일하는 사람
필라핀, 필라핀, <laughs> 필리핀 새우깡. 매운 새우깡도 있어요. Spicy flavor. 지금 손 떨리고 어지러워서 이거 잠깐 먹고 가실게요. 바나나 빵.
일로 줘볼래?
네, 바나나 빵. 일단 맛있어요. 나도 안 먹어볼게. 맛있지?
음, 이건 바나나 극혐.
<laughs> 취향이 달라가지고요. 구운 바나나가 얼마나 맛있는데. 걸어갈 힘도 없었거든요. 힘이 생겼어요. 짝짝 짝짝. 아, 음, 얼마지? 오백 원. 아이스크림은 칠백오십 원. 근데 맛이 없어. 녹차는 녹차 맛이 한 개도 안 나는데. 초코는 뭔가 진한 맛이 나고.
아, 고프지. 콘프라이트 하나 먹고 지금 여섯 시간을 돌아다녔는데. 대단해요. 츄비츄비가 도대체 뭐길래. <laughs> 츄비츄비를 먹기 위해 지금 우리가 여섯 시간 공복을 유지했다고. 이제 갈게요, 우리. 배를 채웠으니. 호텔 가서 짐을 좀 놔두고 아얄라몰까지 걸어가겠습니다. 걸어가겠습니다. 걷기 싫어! 어? 아, yes, thank you.
보내준 거야.
어?
유튜브 카메라 꺼내고 일로 보내준 거야.
어.
몰라 죽은 잘 떴어.
Thank you, thank you. 츄비츄비에는 맥주 한잔 하실게요. 제가 어제 어지러워서 맥주를 못 마셨거든요. 바나나 쉐이크를 먹었다고요. 직원들이 다 쳐다봐가지고 앞에 앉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자리를 옮겼답니다. 거의 동물원 수준이에요, 지금. Excuse me. We wanna drink beer.
Beer?
Yes.
Beer is only light, only, ma'am. San Miguel light only.
아, 산미구엘.
Yeah, the San Miguel beer.
아, 예. <laughs> 산미구엘 라이트밖에 없대요. 저는 센 거 먹고 싶은데요. 아, 플렉스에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Flex. 사고 싶은 거 다 담았어요. 아, 내일 출근이라니.
해야자 일단.
좀 와보자. 응?
우 싱거워.
<laughs> 아우, 싱거워, 라이트. 진짜 밤새서도 하나 하겠더라. 완전 정신 팔려서 해.
뭐가 진짜?
편집을. 그래서 내가 막 완전 막 집중해서 하다 보면 막 시간 엄청 많이 가 있거든. 그러면 이제 진짜 겨우겨우 꺼, 꺼놓고 자거든. 그럼 진짜 또 일찍 눈이 떠져. 이것 때문에. <laughs> 그래서 약간 미친 자처럼. <laughs> 그래서 또 일어나서 계속 편집을 해야 돼. 그렇게 한다니까, 쟤. 어, 재밌다.
적당히 맞네.
어. 그 편집 도른자. <laughs> 음. 그럼 그냥 통째로 먹어. 와우. 음.
좀 짠나?
음?
레스로 해달라 했지.
맛있네.
아니야, 나중에 포카리스웨트 마시면 되지. 너무 짜서 어제 포카리스웨트 원샷 했어요.
답입니다. 츄비츄비 와야 되는 줄 알겠지.
왜 쭈비쭈비 와야 되는지 알겠습니다.
눈알도 다 먹었어?
음. 그냥 가리지 않아요. 눈알이고 입이고 다 먹지. 칼로 써실게요. 짠, 짜자자잔. 희연아. 음, 개짜.
짱나. 몇 마리 먹었는지 알 수가 없네?
<laughs> 저 흔적을 남기지 않거든요.
몇 마리 먹을 수가 없네.
<laughs> 머리고 꼬리고 다 먹어서 <laughs> 몇 마리 먹은지 알 수가 없어요.
좋은데? 시금치.
중짝짝 중중짝. 아, 그 노래 완전 중독됐어. 한국 가서 들어야지. 저의 행복. 저의 행복 챙겨줄게요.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laughs> 다리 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얘 지쳤대요. 저랑 여행 다녀가지고. 왜냐하면 저는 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laughs> 얘가 다 알아봤거든요.
할 게 너무 많아.
음, 얘는 J예요.
사진도 찍고,
전 B거든요.
계산도 해야 돼. 길도 찾아야 돼. 충전도 해야 돼. 지도 보고.
하지만 얘는 지도를 잘 못 봐서 제가 그 정도 도움을 조금 줬어요. 다음에 또 함께해요. 세부. 호텔 가서 짐 싸실게요.
테트리스 해야 돼.
테트리스 하러 가실게요.